악녀일기.
안녕하세요. 차에서 사는 악녀입니다. 오늘은 음, 어디 갈까 고민을 하다가 가평으로 가고 있어요. 태어나서 처음 가보는 곳인데 음, 비가 많이 오네요. 거기 가기 전에 휴게소가 있으면 <laughs> 휴게소에서 하루 더 지내려고 했는데 가평 가는 길에 휴게소가 하나도 없네요. 그래서 지금 가평으로 그냥 고고싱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도착했습니다. 도착하자마자 두 시간 한 두 시간 사십 분 운전하고 지금 좀 천천히 왔어요. 두 시, 원래는 두 시간 이십 분인데 그 풍경 구경한다고 천천히 오니까 어, 한 두 시간 사십 분 걸렸네요. 오자마자 또 누웠습니다. 왜 그럴까요? 피곤해요. 저는 장시간 운전을 잘 안 해요. 그래서 끊어치기를 많이 하는데, 네, 청주에서 여기 오는 또 하룻밤 자고 또 왔어. <laughs> 누가 보면 해외여행, 여행인 줄. 자, 여기는 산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지금 타, 팝업 텐트 안 올렸거든요. 위에 나무가 있어갖고. 갖고 오늘은 일단 비가 조금씩 내려갖고 지금 비가 안 오는데 시원해요. 역시. 근데 혼자 살 때 무서울 것 같아요. 문 꼭 잠그고 자야겠죠? 좋습니다. 조용해서 좋네요. 조용해서. 아, 화장실이 걱정인데 저기 보니까 화장실이 한 개 있더라고요. 남자 여자 가, 같이 공용으로 쓰는 것 같아요. 근데 딱 봐도 나는 푸세식이다 막 이런 강력, 강력한 포스가 느껴지는 화장실이 있습니다. 나중에 음, 비유 좋으신 분들은 보세요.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아니고 양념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아, 탄 게 아니고. 자, 여러분, 낮술을 먹고 있습니다. 영상도 찍고. 물이 어디서 흐르지? 우와. 역시 여름은 계곡이다, 계곡. 우와. 맛없게 보이노? <laughs> 먹다 시장에서 맛없게 보이노?
아침. 배에서 계속 꼬르륵 소리가 나요. <clears throat> 오늘은 차 안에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심상치가 않아 비가 더 쏟아질 것 같아요. 오늘은 이렇게 또 하루가 시작됩니다. 나테나 구독? 아, 안 되네요. 습기가 없네요. 해보고 싶었는데 구독? 습기가 없어서 패스. 오늘은 화장실을 비울 거예요. 여기 퍼슬 화장실 아무도 안 쓰는데 여기에다가 버릴 생각입니다. <laughs> 다행히 똥을 안 써서 다행이에요. 크크크. 해가 떴어요. 아, 아니 비가 그쳤어. 저 가서 사장님한테 한번 물어봐야겠어요. 뭐 파는지. 그래갖고 오늘은 좀 영양 보식을 좀 해야겠어. 여기 이뻐요. 여기 음료수 뭐고 제가 주말을 보낼 거거든요. 딴 데는 자리도 없고 해서 사장님한테 얘기해갖고 삼 일을 여기서 사 먹을까 생각 중입니다. 가능하다 하면. 네, 어저께 하루 보냈는데 영상은 안 찍었어요. 피곤해서 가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매점이 있네요. 어, 갑자기 비가 온다. 안녕하세요. 주인이세요?
예.
네, 사장님이세요?
원래 거기 땅 우리 땅이라서 차 못 세우는 거예요. 우리 허락받고 세워야지.
아, 네. 그래갖고 어저께 왔더니 아무도 안 계시더라고요. 잠시만.
백숙에 다른 거 전병하고
하고 술하고 이런 거 다 팔고. 그 다른 분들도 여기 와갖고 만약에 캠핑카나 와갖고 뭐 시켜 먹고 하면 안 받아요.
안 받아요.
그런 분들은.
예.
음,
여기는 지금 저기 캠핑은 캠핑장으로 가게 됐지. 여기서 캠핑한 저거 식 저기서 취사하는 그 자체도 걸려요.
음, 음, 음.
지금은 그래서 내가 그냥 말 안 하고 있었던 거예요.
아, <laughs> 어저께 한번 왔는데 안 계시더라고요. 네.
음.
그러면 시켜갖고 저기서 먹어도 되죠? 뭐, 아, 그러니까 제가 여기 와갖고.
우리는 갖다 주고 이런 거를 안 해요. 그 갖다 가져가고 갖고 와야 돼.
응, 네네.
음, 민박하고 아까
네. 여기 많은 사람들이 와서 음식을 감당을 못해요.
네. 감당을 못한다. 양이 많은가 봐요.
아, 그리고 내가 몸이 안 좋아갖고 그렇게 많은 음식을 하려 그러지도 않아요.
네. 응. 아,
그러니까 내 체력에 좀 맞아서 좀 무리가 간다 하면 벌써 끊어야 돼.
음. 그럼 여기 민박 막 민박만 하세요, 그러면?
민박하고 평생.
음. 원래는 여기서 못 지내는데 하루 더 부탁해서 하루 더 지내기로 했어요. 비가 와갖고 딴 데도 못 가겠고 여기서 지내기로 했어요. 여기는 사장님이 혼자 하셔갖고 음식을 닭도리탕하고 백숙을, 백숙이 된다 하더라고요. 근데 이거 음식을, 음식을 하면 가, 가지고, 가, 어, 가지고 안 옵니다. 그냥 우리가 본인이 가갖고 받아와야 돼요. 할머니라서 사장님이 다리가 좀 불편해서 갖고, 네, 혼자 하십니다. 근데 혼자는 이렇게 깨끗해요. 음. 음, 손님 와갖고 지금 음식을 하러 갔습니다. 이거 완전 좋아요, 여기. 이렇게. 자리도 많아요. 네, 이런 식으로 있답니다. 물도 깨끗해요, 완전. 완전 깨끗합니다. 여기서 물놀이 하면 될 것 같아요. 화장실이 어딨나 한번 볼까요? 깨끗해요. 와우, 바람 미쳤다. 아, 너무 시원해. 아, 잠깐 불다가 멈췄는데. 와우, 자연의 공기인가 이게? 아, 좋다. 나중에 닭도리탕을 먹을지 백숙을 먹을지 고민해야겠어. 건강을 위해서는 백숙이 나을 것 같아. 와, 여기 선풍기가 또 고장이 나갖고 어저께 방송하던 도중에 또 고장이 났어요. 안 돌아가요, 여러분. 이게 뭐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돌아가. 잘 돌아가죠? 근데 일 분 있으면 꺼져. 어, 이거만 고장났으면 엄청 시원했겠다. 하나는 고장이 나갖고 뭐고 신박 오빠가 한 개 들고 갔어요. 수리해주러. 어? 왜 이렇게 또 잘 돌아가지? 뭘, 뭐지? 우와, 바람 미쳤다. 이런 식으로 미친 듯이 바람이 불어주다가 딱 멈춰요.
완전 시원하다. 미쳤다. 이런 데만 살 수 있으면 살겠다. 이 땅값 주고 여기서 한 달 살까요? 아, 진짜. 아우, 좋다. 다 필요 없네요. 아주 해가 안 떠서 그런가? 어, 너무 시원합니다. 해 뜨면 지옥일라나? 이불은 저기 이거 위에는 안 닿이게끔 해갖고 나무 쪽으로 했어요. 이게 햇빛이 안 들어오, 안 들어올 것 같아요. 좋죠. 아, 여기만큼 마음에 드는 데가 없네요. 일단 더우니까 조금만 걸어가면 계곡이고. 바, 바람 부는 거 봐라, 소리 봐라. 지금 배가 고파갖고 저기 민박집에 가서 닭도리탕을 시켰습니다. 아, 닭볶음탕 시켰어요. 그래서 가지러 가고 가지러 오고 있습니다. 엄청 무거워요. 죽는 줄 알았어. <laughs> 왜 저렇게 멀리 느껴지는지.
오늘은 어, 손 떨려 들고 온다고. 어, 고생했어요. 저기 민박집에서 백숙하고 닭볶음탕 한 대 갖고 좀 미안스러워서 하나 시켰습니다. 아, 양 많네요. 내일까지 먹을 수 있겠는데 아, 덜어서 깨끗하게 먹고 내일 또 먹어야겠어요. 냉장고 있잖아. 지금 냉장고에 텅텅 비어가거든요. 어, 내일까지 맛있게 먹으면 아깝지 않겠습니다. 조금 비싸지만 맛있겠네요.
오늘 하루도 이래 마무리합니다. 잘 먹고 잘 쉬고 편집하고.
어, 춥다. 아, 새소리 봐요. 지금 여기서 이박 삼일째지. 토요일인데 나가면 자리가 있을까? 일단 저 좀 더 자고요. 어저께 라이브 방송해야 되는데 잠들었어. 큰일이에요. 아, 음. 네, 삼 일째 아침입니다. 같은 곳이에요. 오늘까지만 여기 있고 떠날 거예요. 왜 한 곳에 오래 있냐? 주말에 끼워버리면 갈 곳이 없습니다. 근데 일요일은 좀 있더라고요. 갖고 제가 금토를 계속 여기 잠박하는 게 목요일로 와갖고 지금 내일까지 있을 예정이거든요. 목, 금, 아니다. 목금이니. 어, 목, 금, 토 이렇게 삼 일 밤을 자는 거죠. 같은 공간이에요.
같은 공간, 같은 장소, 네, 이렇게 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시원하니까 또 선풍기가 고장났어요. 두 개 다. 그래갖고 지금 딴 데를 갈 엄두가 안 납니다. 네, 선풍기가 또 사망하였습니다. 한 개는 신박 오빠 갖고 갔는데 이거 수리 맡겨준다고 내가 주소가 없잖아요, 제가. 근데 또 이게 또 사망이 됐어요. 아, 이거 진짜 장박할 때는 쓰면 안 되겠, 안 되겠어요. 지금 산지 한 달도 안 된 상태에서 지금 이, 이 주도 안 돼갖고 고장이 두 개나 다 여, 연이어. 하나 고장나고 그 다음날 또 고장났어. 가져갔는데 또 고장났어. 이거는 좀 버텨줄 줄 알았더니, 근데 같은 시기에 고장나는 게 조금 그렇네요. 내구성이 조금 모타가 모타로 돌아가는 거라 하더니 <coughs> 내구성이 좀 별로인 것 같아요. 장박하기에는 별로다. 아이씨, 비싸. 그래도 좀 가격, 가격 좀 되잖아. 어떻게 이 주를 못 버티니. 에이에스를 맡기, 맡겨야 되는데 엄두가 안 나네요. 맡겼다가 어디서 받아. 이거 전에 선풍기 주문해갖고 이 주 걸렸거든요. 이 주 넘게 걸렸거든요. 에이에스 맡기면 또, 또 언제 올 거냐고 너. 너 올 수는 있는 거니? 올여름에. <laughs> 띠로리입니다 진짜. 선풍기가 없어요. 큰일 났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사천으로 가고 있습니다. 강원도. 강원도는 처음인데 한번 가볼, 가보려고요. 그리고 제시카니가 그쪽으로 간다길래 정보를 듣고 솔직히 혼자 며칠 있으니까 외로워. <laughs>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 그래도 강원도 돌라 했거든요. 근데 네, 제가 여기 와보니까 자리가 없어요. 이, 이 동네는 계곡은 특히. 그래서 강원도 쪽으로 가고, 강원도 쪽은 갈 곳이 많다니까 강원도로 한번 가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저 살이 많이 먹지는 않는데 계속 살이 찌는 것 같아요. 아니면 붓는 건가? 더위에 익어가고 있어요. 일단 이동하겠습니다. 저는 왜 이렇게 입술이 계속 틀까요? 영양가 부족인가? 일단 가, 가도록 하겠습니다.